근데 이제 아까 quicksort의 오리지널 버전, recursive 버전, 그리고 개선된 버전, 개선은 이제 랜덤을 쓴 거, median of 3를 쓴 거, 그리고 이제 그 sub file에 대해서 삽입 정렬을 쓴 것, 이런 것 여러 버전의 quicksort 함수를 만들었습니다. 이 quicksort 함수들을 그 sort.head에, sort 프로젝트에 quicksort.head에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. 예, 이걸 소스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이제 이번엔 이 다양한 이 quicksort의 여러 버전 중에서 어떤 것을 주로 사용할 것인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성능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성능 비교는 랜덤 케이스와, 즉 random array와 sorted array, 그리고 reverse array를 놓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테스트를 했다고 치죠. 테스트를 하는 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요. 전에 그 기본 정렬들은 워낙에 실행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지금 보시면 실행 시간을 보시면 알겠지만 그 selection sort나 insertion sort하고는 그 시간 단위 자체가 틀리죠. 그때는 뭐 18초, 20초 이런 것도 나왔는데 quicksort는 많아봐야 뭐 1초 이하입니다. 0.2초 이런 것도 있고요. 많아봐야. 그래서 이 단위 자체가 틀리다. 그래서 너무 빠르기 때문에 이 실행은 실제로 30번을 sorting을 똑같은 걸 sorting한 다음에 그것을 합한 다음에 30을 나누어서 구했습니다. 더 정확하게 하려면 더 많이 더해서 나누면 되겠죠. 그래서 이것을 그려봤는데 일반적인 random case, 이게 제일 중요하겠죠. 랜덤 케이스에 대해서 이 quicksort로 쓴 것은 recursive 버전의 quicksort입니다. 그리고 nr이라 쓴 것은 non recursive 버전의 것인데 이것은 list stack을 쓴 것이고요. 이것은 array stack을 쓴 non recursive 버전입니다. 이것은 이제 array stack을 쓰면서 random partition을 한 거고요. 이것은 array stack을 쓰면서 median partition, 즉 아까 3, median of 3 파티션이고요. 이 sub files는 이것을 쓰면서 median을 쓰면서 insertion sort를 합한 가장 최적화된 것이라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거, 그리고 qsort는 아까 봤던 C 표준 라이브러리에 있는 그것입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 실행 시간을 보면요, 이 그 제일 성능이 안 좋은 것은 단연 이겁니다. 이것은 뭐 알고리즘이 나빠서라기보다는 이 스택으로 쓰는 리스트 스택이 메모리 할당 해제가 너무 빈번해서 그거에 대한 overhead가 이만큼 크다는 얘기죠. 그리고 이제 스택을 쓴 버전들은 성능이 괜찮습니다. 보면 quicksort가 성능이 제일 좋네요. 즉 recursive 버전에 아주 간단하게 만든 것이 좋다. 또 이런 것들이 여기에 비해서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이유는 좀 operation이 복잡하기 때문이죠. 스택이라는 걸 쓰고 뭐 덧셈도 많이 하고요. 이 recursive 버전에 비해서 굉장히 복잡합니다. 그래서 단면 성능을 보면 quicksort를 제외하고는 아까 말했듯이 subfiles 쓴 거, 즉 median of 3와 삽입 정렬을 합한 것, 제일 마지막에 본 거 있죠. 그게 성능이 괜찮네요. 그래서 그래프를 나타내면요. 제일 좋은 게 분홍색의 quicksort, 그 다음에 이게 뭐죠? 예, subfile 쓴 거, 이게 2등이고요. 3등은 여기 뭡니까? 예, random array죠. 랜덤 맞습니까? 예, random하고 median의 색깔이 비슷한데 여기 겹친 것 같으네요, 거의. 예. 그리고 뭐 그 위에 non recursive array 버전 뭐 이런 것들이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. Qsort가 성능이 의외로 안 좋네요. 예, 이렇게 표준 라이브러리에서 제공하는 것보다 우리가 만든 게 더 빠르니까 이렇게 개발한 보람이 있죠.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러면 이제 뭐 quicksort의 recursive 버전이 제일 성능이 좋으니까 이거 쓰면 되겠네. 예, 그렇지는 않습니다. 아까 봤듯이 이렇게 임의로 random array에 대해서는 스택 깊이가 뭐 거의 절반으로 나눠진다 보기 때문에 스택 깊이가 그렇게 깊어지지 않지만 아까 봤듯이 sorted array나 reverse array에 대해서는 recursive quicksort는 좀 사용하기가 좀 껄끄럽다. 왜냐하면 stack overflow 에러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. <clears throat> 그러면 실제로 이제 그 worst case 중에서 sorted array를 한번 볼까요? 실제로 보면 quicksort에서 이 두 개를 테스트를 못했습니다. Stack overflow가 났어요. 그래서 이것은 해당 사항이 없다. 일단 좀 스케일을 좀 작게 했습니다. 이거 워낙 이쪽에 경합을 벌여서 경합을 벌이기 때문에 스케일을 좀 작게 했고, 그래서 이 노란 놈은 리스트를 사용한 버전인데 아주 그냥 뭐 해당 사항이 없죠. <clears throat> 이 세 놈이 보죠. 이 분홍색과 이 세 놈, 노란 거 이 세 놈이 뭐냐면 그 파티션을 제일 끝에 놈으로 하는 것이죠. 아까 기억나시죠? 제일 끝에 놈으로 하는 것이죠. 나머지는 개선된 것인데 제일 끝으로 하는 것인데 보면 실행 시간이 뭐 4.9초, 뭐 4.3초 이렇게 좀 큽니다. 다른 quicksort에 비해서 엄청나게 큰데 이걸 왜 그랬습니까? 그렇죠. 이 sorted array에 대해서는 ON 제곱의 성능을 나타낸다 그랬죠. quicksort가요. 아무 개선을 안 한 것은 ON 제곱의 성능을 나타낸다 그랬죠. 그래서 실제로 보면 여기서 요 두 배로 증가할 때 여기서 보면 4배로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대충. 예, 이거 실제로 볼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이쪽은 해당 사항이 없다. 그러면 개선된 버전을 사용해야 되는데 개선된 버전 중에서도 가장 성능이 좋은 것은 뭐냐면 역시 단연코 subfile를 사용한 것이죠. 예, 요거. 그 다음에는 이놈 이 색깔이 잘 구분이 안 되는데 여기 아마 median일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이 qsort, 그 다음에 랜덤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
그렇죠? 예. 그 다음에 reverse 버전도 거의 비슷합니다. reverse 버전도 요 세놈 그 recursive 버전 이 저 끝에서 축값을 얻어내는 요 세 버전은 ON 제곱의 성능을 나타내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. 아, 너무 실행 시간이 많이 걸리죠. 요렇게요. 역시 여기서도 Stack Overflow 에러 나서 테스트를 못했고요. 역시 여기서도 sub files, 즉 median of 3와 insertion sort를 쓴 것, 요게 가장 성능이 좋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여기 있죠. 이렇게 보니까 어떻습니까? 아까 마지막으로 봤던 그 quicksort underbar sub라는 함수가 가장 성능이 좋음을 알 수 있죠. 그래서 여러분이 실제로 쓰실 때도 quicksort underbar sub 함수를 쓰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성능이 제일 좋으니까요.